수도전기공업고등학교 전기에너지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생산자동화기능사 54번 과제에 대한 2D 도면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3D 부품은 지난 시간에 우리가 작성을 완료하였습니다. 먼저 파일에 새로 만들기를 클릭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template KOKR metric에서 세 번째 영역에 있는 iso.idw를 선택하고 작성을 클릭합니다. 자, 우리가 설정하는 것들이 있었는데 바로 관리 메뉴에서 스타일 편집기를 실행을 합니다. 자, 기본 표준에서 우리가 십진표식기 마침표로 바꿨었고 view 기본 설정에 가서 삼각법으로 변경했었습니다. 그 다음 치수로 가서 기본값에서 십진표식기 마침표 바꿨고 정밀도를 0, 각도의 정밀도 0, 화면 보조 단위 건너뛰고 화면 표시에서 색상을 빨간색, 치수선 너머로 연장을 1mm 정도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도면층에서 목록을 하나 클릭하고 보통 단면선이 있으면 바꿔주시면 되는데 없으면 굳이 바꿔주시지 않아도 됩니다. 그 다음 중심 표시 빨간색, 중심선 빨간색, 그리고 이 두 가지는 연속선으로 되어 있는데 체인으로 변경해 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해치는 빨간색으로 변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지시선 텍스트의 일반에서 색상을 빨간색으로 변경하면 됩니다. 그리고 자, 텍스트 주 텍스트에서 자리 맞추기를 가운데에 세로 중간 정렬로 바꿔주시면 텍스트 도면 정보 표제란 윤곽선 중심 마크 작성하실 때 중간을 쉽게 맞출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장 닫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기본 경계에서 우클릭하여 삭제 ISO도 삭제하시고 도면 자원에서 경계와 제목 블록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면 새 경계 정의, 새 제목 블록 정의라는 목록 버튼을 활용해서 윤곽선 중심 마크, 표제란을 작성하시면 도면을 시작할 수 있는 준비가 된 것입니다. 자, 여러분은 영상을 잠시 멈추어 두시고 모든 설정을 완료하신 다음에 작업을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선생님은 미리 작업된 도면을 가지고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도면을 살펴보면 정면도와 우측면도가 있고 등각투상도가 있는 아주 간단한 도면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도면은 좀 확대해 보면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면도를 배치하고 우측면도, 등각투상도를 한꺼번에 배치할 수 있습니다. 단면선이 없기 때문에 정면도를 기준으로 배치하고 그 다음에 해칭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View 배치 메뉴에서 기준을 선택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정면도 모양 위치를 선택해주고 그 다음 우측면도를 배치하고 그 다음 대각선으로 위로 올려서 등각투상도를 배치한 다음에 확인을 클릭합니다. 자, 등각투상도는 다시 더블 클릭해서 스타일을 음영 처리를 하시고 확인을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도면에서 첫 번째 해야 되는 것들이 항상 해칭이 되어 있다면 해칭을 제일 먼저 작업을 해줘야 하고 그 다음이 중심선 작업하고 마지막에 치수였습니다. 자, 그래서 정면도 부분에 이 선은 지금 이 높이의 외형선이 지금 표시가 바라보았을 때 앞쪽에서 바라보면 이 아래선이 이 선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선은 지금 부분 단면도가 되어 있으면서 이 선은 지금 가시성을 해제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선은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고 가시성을 해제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breakout을 하기 위한 부분 단면도를 처리하기 위한 스케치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반드시 도면이 이렇게 빨간 영역으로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시작하셔야 합니다. 다른 영역에서 선택하고 스케치 시작을 하시면 breakout을 했을 때 닫힌 영역이 없음이라는 에러 메시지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도면을 선택을 하고 스케치 시작을 클릭하시기 바랍니다. 자, 선 아래에 있는 spline 제어 꼭지점을 활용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정도에서부터 도면과 유사하게 부분 단면도 선이 작성될 수 있도록 아래 부분을 이렇게 감싸는 스케치를 작성하겠습니다. 스케치 작성이 완료되면 스케치 마무리를 클릭해 줍니다. 자, 이 내가 스케치한 영역을 가지고 이쪽 부분을 잘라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Breakout View를 선택을 하고 스케치가 되어 있는 우측면도를 클릭해 줍니다.
자, 잘라야 되는 시작점이 바로 이 위치가 됩니다. 그래서 이 위치에 지나가는 저렇게 초록색으로 보이는 특성점, 중간점, 4분점을 하나 클릭하시면 확인이 활성화됩니다. 그래서 클릭해 주시면 도면과 같이 해칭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 부분은 이렇게 가시성으로 다시 한번 삭제해 주시고 특성에 가서 선의 굵기가 지금 0. 좀 굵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0.25mm로 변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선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위쪽을 잠깐 보면, 자, 이 우리가 목각기를 하게 이제 원 회전체가 이제 지름이 달라지는 부분에 이렇게 접하는 모서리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나타내는 방법은 스케치를 하는 것이 아니라 도면을 더블 클릭하시고, 자, 일단 화면 표시 옵션으로 가보면 접하는 모서리가 활성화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왼쪽에 있는 전면도에서부터 스타일을 같이 가져왔기 때문에 이 스타일이 같이 묶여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스타일을 기준으로부터 스타일을 체크를 해제하고 화면 표시 옵션에서 접하는 모서리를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필요한 모서리 부분만 남겨두고 목각기 한 선 중에서 필요 없는 부분은 가시성을 해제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제해 주시고 도면에서 보면 외형선으로 다 표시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선들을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고 특성에 가서 선의 가중치를 0.5mm로 변경해 주면 되겠습니다. 한꺼번에 바꾸고 싶다면 자, 컨트롤 키를 누르고 선들을 이렇게 동시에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자, 컨트롤 키를 누르고 동시에 선택한 다음 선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특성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 아마 이 세로선이 선택돼서 그런 것 같은데 선택하고 컨트롤 키 눌러서 선택하고 컨트롤 키 눌러서 이렇게 선택한 다음 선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면 이건 지금 한꺼번에는 지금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특성에 가서 0.5mm 우클릭 특성 선의 가중치 0.5mm 가중치를 0.5mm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자, 모든 특성이 0.5mm로 변경되었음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위쪽도 지금 이 부분도 특성에서 0.5mm로 변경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외형선 형태로 모두 변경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중심선들을 작업해 보겠습니다. 중심선들은 원일 때는 중심 표식으로 작업을 하시면 편하고 나머지는 중심선들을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석 메뉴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주석 view 배치 옆에 있는 주석 메뉴에서 가운데 있는 중심 표식을 먼저 선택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원 부분을 클릭해주고 슬롯 부분의 원을 클릭하겠습니다. 바깥쪽 원을 클릭하셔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 나머지 이제 중심 표식으로 표시되는 부분은 이제 없습니다. 그러면 자, 표시해주고 ESC를 한번 눌러주고, 자, 이런 겹치는 부분들은 한쪽을 좀 작게 만든 다음 이렇게 연장시켜서 만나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로 중심선은 아래쪽으로 연장해주고 이렇게 특성점을 이용해서 끝점들을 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 부분이 지금 너무 바깥쪽이 크다면 중심 표식을 안쪽에다가 클릭해 주시고 이쪽 부분만 이렇게 연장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 다음 이 슬롯 부분에 이제 중심선이 제일 문제가 되는데 이 반지름이 50인 원을 스케치를 해줘야 되고 잘라내게 해주고 이쪽 45도가 되는 중심선을 추가로 스케치해 주어야 합니다. 자, 그리고 그 선에 앞서서 우리가 중심선, 일자 중심선을 사용해서 아마 이 중간이 잘려져 있을 것 같습니다. 선택해주고 중간점과 중간점을 클릭하고 바깥쪽을 클릭하면 이제 우측면도의 중심선이 작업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정면도를 해서 스케치로 추가로 스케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도면이 이렇게 빨갛게 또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스케치 시작을 클릭해 줍니다. 자, 중심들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형상 투영을 해서 원을 클릭하고 슬롯의 원들을 클릭하면 슬롯의 중심점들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 원을 선택해서 이 원에서부터 슬롯 중심점까지 가져가면 바로 지름 50mm, 반지름 50mm, 지름이 100인 원이 작성됩니다. 바로 그러면서 구속까지 됩니다. 그 다음, 자, 선으로 먼저 우리가 활용하기 위한 이 선을 그려주고 형상 투영을 여기까지 준 다음에 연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되는지. 연장이 되지 않습니다. 아니면 형상 투영을 둔 상태에서 다시 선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연장. 자, 이렇게 특성점이 아닙니다. 그래서 특성점에 보통 그리면 이게 구속이 되기 때문에 연장이 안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항상 중심선을 그릴 때는 보조로 잘라내기 할 원을 먼저 그려주고 스케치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지름 한 30 정도의 원을 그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도 지름 30mm 원을 작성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선으로 이 중심에서부터 이쪽까지 그리고 나면 이번에는 원을 먼저 그리고 연장을 선택을 하면 선이 연장이 됩니다. 형상 투영한 부분까지 원이 이렇게 연장이 됐습니다. 자, 그러고 나면 자, 자르기를 이용해서 자, 이 부분을 자르기 하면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중심선이 나타났습니다. 자, 그 다음 이때 또 선을 하나씩 자르게 하면 여러 번 잘라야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자르기를 ESC로 빠져나오고 우리가 보조로 그렸던 30mm 원을 이렇게 삭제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선이 스케치된 상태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잘 보시면 이 선을 또 움직여 보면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상태가 되어버립니다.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우리가 치수 옆에 있는 구속 중에 자동 구속 및 자동 치수 및 구속 조건을 활용해서 적용을 하면 종료 클릭하면 이 선은 움직여도 더 이상 이 점에 구속될 수 있도록 스케치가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그런 다음 스케치 마무리를 클릭하고 나오면 자, 이렇게 중심선으로 사용할 부분들이 선으로 스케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한 다음 특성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도면층은 체인, 도면 가중치는 0.25mm, 색상은 빨간색을 선택하고 확인을 클릭해주면 중심선들을 작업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모든 중심선들이 작업이 완료되었기 때문에 이제 치수를 하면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우측면도의 치수를 보시면 아래쪽이 20, 위쪽이 10, 그 다음 15mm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치수 주석 메뉴에서 치수를 선택을 하고 자, 점과 점을 클릭하면 이렇게 치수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입니다. 끝점, 끝점 10mm, 그리고 이 점과 이 점을 클릭해서 15mm 도면에 치수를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정면도 치수입니다. 정면도 치수 원의 치수부터 입력해 보겠습니다. 파이 40과 이쪽은 반지름 29mm입니다. 자, 치수 선택된 상태에서 원을 클릭해 주시면 자, 파이 40인데 지시선이 화살표가 안쪽으로 있습니다. 그러면 배치하기 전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고 옵션에서 화살쪽 내부 체크를 해제합니다. 그리고 중심선이 안쪽으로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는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옵션에서 중심으로부터 지시선을 선택하고 치수를 원하는 위치에 배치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쪽은 자, 마찬가지로 우클릭해서 옵션에서 중심으로부터 지시선 체크하시고 원하는 위치에 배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자, 이 중심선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반지름이 나타납니다. 마찬가지로 우클릭해서 옵션에 중심으로부터 지시선을 선택하고 지금 아마 29mm 선하고 이렇게 직선 형태로 배치한 것으로 보입니다. 살짝 이렇게 배치하였습니다.
그 다음 아래쪽에 치수 홀을 클릭하고 R25mm 입력합니다. 그 다음 위쪽에 R10mm 있습니다. 자, 이런 파란 점을 피해서 클릭하시기 바랍니다. 클릭해서 10mm 배치하고 확인합니다. 배치한 다음 화살표를 이렇게 늘려주면 화살표의 치수선의 길이를 연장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R5mm, R11mm입니다. 치수 선택하고, 자, 마찬가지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옵션에서 중심으로부터 지시선 선택하고 배치합니다. 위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우클릭, 치수 옵션에서 중심으로부터 지시선 선택하고, 지금 이 선은 해보니까 바로 중심으로부터 지시선을 선택하면 이렇게 둥근 형태로 <clears throat> 표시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이쪽으로 가져가면 이렇게 표시가 되기 때문에 반대쪽으로 잘 움직여 보면 이렇게 배치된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배치하고 나서 ESC 한번 눌러주고 이 치수 위치를 이렇게 위쪽으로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45도 각도입니다. 치수 선택하고 이 선과 점이 아니라 선을 클릭하면 각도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R13과 R6.5mm입니다. 치수 클릭하고 마우스 오른쪽 클릭, 옵션에서 중심으로부터 지시선 선택하고, 자, 배치하고 나서 자, 정밀도 및 공차 탭으로 가면 1차 단위, 즉 치수의 단위를 소수점으로 자릿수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1로 하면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6.5mm가 되고, 6.5mm가 아래쪽으로 있으니까 자, 이 치수를 이렇게 아래쪽으로 옮기시면 됩니다. 그 다음 치수 홀을 클릭하고 우클릭 옵션 중심으로 지시선하고 R13mm 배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길이 치수 40과 45mm입니다. 자, 치수를 선택하고, 자, 이때는 중심선의 끝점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끝점을 선택해서 40mm 선택해 주시고, 다음 또 중심선의 끝점과 끝점을 이용해서 45mm 치수를 입력해 줍니다. 그리고 전체 길이가 127mm입니다. 그래서 치수, 자, 외형선 이 점과 이 점을 클릭해서 127mm를 입력해 줍니다. 자, 그리고 높이가 90mm입니다. 그래서 치수 아래쪽 잘 움직여 보면 이렇게 초록색 점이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위쪽을 좀 더 확대하셔도 됩니다. 치수가 잘 선택되지, 특성점이 잘 안 잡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선택하시고 이렇게 잘 움직이다 보면 특성점이 선택이 됩니다. 클릭하고 90mm를 배치해 줍니다. 자, 그러면 도면의 치수들이 모두 입력된 것 같습니다. 자, 빠짐없이 입력될 수 있도록 확인하시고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화면 가운데로 적정한 위치들로 치수들을, 도면들을 가운데에 위치할 수 있도록 적절히 잘 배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주서입니다. 주서에 보시면 도시되고 지시 없는 라운드 R1입니다. 그래서 텍스트 메뉴를 이용하고 왼쪽을 아래에 클릭합니다. 자, 정렬이 가운데 정렬되어 있으므로 왼쪽 정렬로 바꾸고 주서라고 쓰고 엔터 1번 도시되고 지시 없는 라운드 R1mm라고 입력해주고, 뭐 주서는 포인트를 좀 더 키워도 상관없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자, 바로 이 부분입니다. 도시되고 지시 없는 라운드, 즉 목각기 되어 있지만 값이 없는 목각기를 1mm로 처리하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도면을 살펴보면 이제 모든 작업들이 동일하게 작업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클릭하고 과제 54번 2D 도면으로 저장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도면이 모두 완료가 된 상태가 됩니다. 저장하고 이제 관리의 스타일 편집기로 가서 도면층에서 필요한 색상, 자, 경계가 이제 하늘, 아마 도면 시험지를 보면 하늘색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하늘색, 그 다음에 외형선은 뭐 초록색, 수문선은 노란색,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제 바꿀 것들, 제목은 하늘색, 뭐 이렇게 바꾸시고 이제 감독관 PC로 저장한 다음 감독관 PC로 가져가서 출력해서 도면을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출력할 때도 A3 크기로 출력을 정확하게 도면에 맞추어서 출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생산자동화기능사 54번 과제에 대한 2D 도면 작성을 연습해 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